네, 오늘 운동은 타바타 오 라운드가 되겠습니다. 동작은 mountain climber, sit-up, air squat, 버피가 되겠고요. 타바타 같은 경우에는 총 여덟 번, 이십 초 운동, 십 초 휴식이 되겠습니다. 네이버나 유튜브에 치게 되면 타바타 음악을 치게 되면 음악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mountain climber, mountain climber의 잘된 예, 잘된 예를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성분이 하고 있는 것처럼 엉덩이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무릎이 가슴 쪽으로, 가슴 쪽으로 빠르게, 어, 움직이게 되면 잘된 예가 되겠고요. 자, 못된 예를 보도록 할게요. 자, 못된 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성분이 하는 것처럼 다리를 교체할 때 엉덩이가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배에 힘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교체할 때 위로 도약하는 힘으로 하기 때문에 잘못된 예가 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둘이 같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마운틴 클라이머는 간단합니다. 자, 다음 동작은 sit-up, sit-up 동작이 될 거예요. 여성분이 하게 되는 게 원래 sit-up 동작이에요. 자, 팔을 위로 해서 바닥에 터치한 후 앞에 오는 앞꿈치, 앞꿈치를 터치를 하게 되면 완벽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이 되지 않을 때, 자, 이 남성분들처럼 다리를 힘껏 같이 차면서 하게 되면 원래의 동작보다 조금 더 강도가 약한 sit-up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에어 스쿼트. 자, 에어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다리는 어깨 넓이, 자, 앞꿈치 같은 경우에는 앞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십오 도 방향으로 틀어줄 거예요. 자, 이유는 무릎이 앞꿈치 방향으로 따라 내려가야 되는데 앞꿈치가 앞을 보게 될 때, 어, 체중이 무-, 무릎에 실리기 때문에 약간 옆쪽 십오 도 방향으로 틀은 다음, 자, 무릎이 앞꿈치, 앞꿈치가 가리키는 쪽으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down, up. 자, 빠르게. 자, 주의해야 될 건 앉았을 때 뒤꿈치가 떠선 절대 안 돼요. 자, 그리고 웬만하면 무릎이 앞꿈치보다 나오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릎이 앞꿈치보다 나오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에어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버피.
버피라는 동작은 어, 맨몸 운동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수 있죠. 자, 동작을 보도록 할게요. 고. 자, 내려갈 때는 푸시업이 되는 게 아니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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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내려갈 때는 푸시업이 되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힘을 빼고 가슴이 바닥에 단단한 느낌으로 어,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리를 당겼을 때는 두 발을 동시에 앞으로 당긴 다음 힘차게 위로 올라가면서 박수를 치면 완벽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연속으로 타바타 오 라운드, 오 라운드인데 일 라운드만 하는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 치게 되면은 음악이 나옵니다. 자, 이제 연속 동작, 연속 동작으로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abata. Are you ready? Five, four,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자, 지금처럼 일 라운드 절반을 하게 됐어요. 자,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알아서 어, 나는 체력이 괜찮다 그러면 오 라운드를 진행하면 되겠고요. 체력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삼 라운드 이런 식으로 본인에 맞게끔 진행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